보자, 내가 어딨나. 일단 여기 내려가서 먹고 있어. 하나 나와가지고.
1번?
어. 남은 하나가 어디지? 하나 여기 담벼락 같고 다시 올라왔다. 여기.
사람.
하나 여기 라스트 확인. 하나 여기 작은 집이고 하나 여기 오른쪽 담벼락 에서 들어가서 이제 비닐하우스 쪽. 둘 다 이제 내려간다. 둘 다 언덕 내려간다. 여기랑 여기 담벼락에 멈춰있다. 1번에 담벼락에 멈춰있다. 그 비닐하우스 쪽으로 긴 쪽으로 붙어도 됨. 하나 여기 집안에 너랑 가장 가까운 건 이거. 요 집 들어갔다. 맨 왼쪽 집. 지금 너 각 나올 수도 있어 거기. 그러니까 너가 걔 쏠 수도 있어. 그리고 너 오른각 조심 안 해야 되는 게 얘 이까지 갔어. 하나 여기 담벼락에 멈춰 있어.
확인.
아래 경계하고 있어. 쏠 수 있음 이거. 되나?
잠깐만.
응.
아, 씨발. 모른다. 내가 쌌는데 모른다, 모른다.
눕혀 눕혀. <laughs> 그다음 이거 다 뛰어 잡으러 아니 그 살리러 간다.
어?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가니까 얘 담벼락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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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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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패 뒤에. 근데 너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알라나?
여기 위에. 아, 모르겠어. 그냥 거기서 3인칭 하고 있어 얘. 여기서 그 걔 시체 쪽 지들 팀 시체 쪽 보고 있어. 니 모르는 것 같음. 약간 다시 왼쪽 위로 올라가서 뒤에서 쏴볼래? 1번에 있거든 딱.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걔 보고 산으로 올라가서 쏴야 돼. 산으로 올라가서 네가 한 2번쯤 가서 쏘면 돼. 2번쯤. 지금 2번 핑.
나 계속 봐주고 있지. 봐주고 있지.
계속 거기 보고 있어 얘. 계속 지 친구 3인칭 보고 있어. 친구 시체. 비닐하우스 뒤에 가서 쏘면 바로 각 나옴. 거 뒤에 가서 각 쏘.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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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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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뭐야, 뭐야, 안 죽어.
<laughs> 야, 얘 몰라 몰라. 맞았어. <laughs> 맞았어. 집안에.
맞았다고?
맞았어. 집안에.
집안에? 저거 저 안에?
집안에. <laughs> 잠깐만 봐줄게. 잠깐만 집안에 있는데. 아, 야, 여기 모서리 딱 여기 모서리에서 니 쪽을 보고 있거든?
응.
니 쪽을 보고 아니 그냥 니 위치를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정확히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소리 들었다.
어.
이제 그쪽 살짝 본다. 야, 옆집으로 갔다. 옆집으로 간다. 옆집 뒤편으로 달린다.
응.
여기 담벼락에 있어. 얘 올라간대 산으로? 내 쪽 가까이 오면 죽일게 그냥. 얘 산으로 올라갔다. 얘 핑이 왜 안 찍혀?
아니, 나 봤다, 맞다.
핑 좀 찍어주면 안 돼? 나 핑이 안 찍혀. 됐다.